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이멘토입니다.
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셀- 셀트리온 제약이고요.
셀트리온 제약이요.
오만 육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오만 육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
네.
아,
저도 추가 매수를 좀 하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셀트리온으로 갈아타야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해서요.
네. 아, 아이고, 이거 되게 저점에서 잘 사셨는데 또 이렇게 많이 떨어지네요.
네.
그쵸? 아이고, 이 종목 원래 이렇게 좀 안정적인 주식을 좀 많이 하시지 않으세요?
네, 저는 항상 저점에 있던.
그쵸? 맞아요, 맞아요. 항상 이렇게 저점일 때 쭉 기다리셨다가 이제 주가 쭉 타고 올라오면은 뭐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고 뭐 그렇게 주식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항상 그래요.
근데 얘는 이제 사자, 사고 나서 사신 지는 얼마 안 되셨나 보네요.
네, 몇 달 안 됐어요.
예, 사고 나서 계속해서 빠지죠. 예.
그러게요.
어, 왜, 왜 이렇게 빠질까요?
<laughs>
사고 나서. 이게 뭐냐면 셀트리온 제약이 언제부터 빠졌냐면 한 삼월 한 셋째 주부터 빠졌어요.
글쎄요. 여러,
삼월 한 중순 조금 넘어서부터. 보시면. 그쵸? 요게, 요게 삼월 한 중순부터 이렇게 빠졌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우리가 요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코스닥 지수예요. 셀트리온이 코스닥에 상장돼 있잖아요. 코스닥은 언제부터 빠졌을까요?
네.
삼월 중순부터 빠졌습니다.
아,
그러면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 없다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결국에는 코스닥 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셀트리온 제약이 같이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 제가 여기서 팩트를 좀 찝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점에 정말 좋은 종목을 잘 사놓고 이 종목을 지금 포기하고 나가면 그 나간 시점부터 이 종목이 또 움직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네.
저는 어, 셀트리온 제약 같은 종목들을 만약에 제가 이 오만 원 거의 뭐 중반대 정도에서 자리를 잡고 사셨더라면 얘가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또 만약에 내려간다면 그 밑에 자리에서 또 추가 매수해서 진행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종목 자체가 나쁘지 않고 더군다나 어 뭐 셀트리온 제약은 아닙니다만 셀트리온도 막 자사주 매입도 막 해버리잖아요. 지금 서정진 회장님이.
네네.
그런 식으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서 주가 관리를 되게 많이 해요. 오너 자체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좀 포기 안 하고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지수가 빠지니까 얘가 같이 빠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막 단기간에 올라오기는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시장 자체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져 있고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코스닥 쪽에서는 뭐 미디어 쪽이라든지 로봇 쪽 뭐 이런 쪽만 막 움직일 뿐이지 원래 갔었던 전통 제약주들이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신약 개발을 해가지고 오늘 펩트론 상한가라든지 에이비알바이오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이런 뉴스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이 올라가긴 하는데 전통적으로 셀트리온 제약처럼 바이오시밀러를 만드는 기업들은 현재 각광을 못 받고 있는데 그게 조금만 지나면은 이런 종목도 다시 올라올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제약바이오의 다른 섹터애들이 분위기를 만들어 줬으니까. 아시겠죠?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추매를 조금 해보면 어떨까요?
아, 저는 지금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종목들은 이게 보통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안,
시가총액이 되게 크, 무겁고 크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근데 이런 종목들을 추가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은 뭐냐면 요 위쪽에 요 이평선들 보이시죠?
네. 네.
얘네들이 캔들 밑으로 내려올 때가 정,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네.
역배열일 때 이 대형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면은 어, 역배열 상황에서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서 지금은 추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고요.
네.
만약에 얘가 더 떨어지지 않고 이날은 무시할게요. 모든 종목이 다 떨어졌으니까. 떨어지지 않고 사만 칠천 원짜리에서 계속해서 버텨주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횡보를 계속해서 진행한다면 어, 사만 칠천 원에서 오만 원짜리를 횡보를 한 두, 한 달 정도 진행을 하면 그 자리에선 추가 매수해도 되는데 지금은 바닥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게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아직은 바닥 자리가 아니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 이 종목은 아, 내가 그래도 나 추가 매수 좀 너무 고민되는데 할 때 다시 한번 전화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조금 더 긴 호흡을 가지고 천천히 종목을 대응하셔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네.
예, 그래서 어, 그래도 고민이 되고 아, 그래도 추가 매수 고민이 된다 하시면 어, 저희 주챔쇼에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그때 어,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아직 아니에요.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